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난 8월 한 달 동안 제 유튜브의 조회수가요, 100만 조회를 돌파했습니다. 예, 100만 조회 하니까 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요, 한 달 동안에 100만 조회가 넘어가기는 처음입니다. 예, 꿈 같은 일이 벌어져 가지고 너무 감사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앞으로도 제가 우리 기타 동호인 선생님들 많이 도움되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사항 있으시면요, 예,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질문사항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든지 유튜브에 올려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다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많이 봐주시고요. 예, 좋아요 그리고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예, 제가 유튜브가 잘 되고 기분이 좋아야지만 또 좋은 영상도 많이 찍고 올리고 또 질문에 답도 해드리고 하니까 저에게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조회수로 힘을 팍팍 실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유쾌, 상쾌, 발랄한 서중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